자, 이번에는 카니발 KA4 rear 손잡이 아웃 핸들 파손되었을 때 교체 방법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안쪽에 있는 검은 카바를 떼어냅니다. 자, 요 안쪽에 있는 카바를 도장이 기스나지 않게 해서, 그리고 카바를 떼고 요 안에 10mm 또는 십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너트를 풀어줍니다. 자, 너트를 풀 때는 다 빠지지 않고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유리미만 시켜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요 손잡이, 자, 카메라를 세웠습니다. 손잡이는 그냥 여기서 이런 식으로만 당기시고 여기를 딱 당겨서 여기를 걸어줍니다. 요 카바가 빠지면 다시 카바를 끼워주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요 커넥터를 이렇게 탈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새로 구입해 왔다 하면 요 커넥터를 잡고 락킹을 딱 시켜줍니다. 그 다음에 요 하얀색 플라스틱을 잡고 안쪽으로 넣어줍니다. 넣은 상태에서 넣고 뒤쪽으로, 자, 이렇게 하면 다 조립이 끝난 겁니다. 그리고 아까 안쪽에 볼트 고정합니다. 그러면 이게 빠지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이 카바를 끼워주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아주 간단하게 카니발 rear outside 핸들 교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까지 고릴라 DIY car 요 아웃 핸들 교체 방법을 올려드렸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